유상범입니다. 지난 9월부터 국민의힘은 헌법재판관 3인의 임기가 후임자 임명 없이 만료될 경우 재판 공백이 불가피하다는 여러 우려와 비판을 제기하며 합의된 여야 각각 1인의 후보라도 먼저 추천하자고 요구를 했지만 민주당은 이를 깡그리 무시했습니다. 또한 민주당은 이진숙 방통위원장 등 자신들이 무차별 남발한 탄핵안들이 또다시 9대0으로 기각당하는 수모를 어떻게든 늦추기 위해 헌재의 기능 마비 사태를 2달 가까이 방치했습니다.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가 추진되자 민주당은 돌연 헌법재판관 임명 절차를 서두르는 한편 대통령 권한대행의 재판관 임명권 행사도 문제가 없다는 과거와는 정반대되는 주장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2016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국면 당시 추미애 민주당 대표와 법무부 장관 출신 박범계 의원은 황교안 권한대행에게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권한이 없다고 주장했고, 우상호 민주당 원내대표도 황교안 권한대행이 후임 헌재소장을 임명해도 국회가 인준하지 않겠다고까지 했습니다.